3단원은 규칙과 대응입니다. 문제해결력 키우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규칙을 찾아 해결하자라고 합니다. 우리가 규칙적인 배열에서는요, 어떤 대응 관계가 있는지 두 양을 잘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식으로 나타내서 해결을 해보자라는 거죠. 두 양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지금 보면요. 그나가 바둑돌로 규칙적인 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양이라는 거는 배열의 순서랑 바둑돌의 수를 말하는 것이 되겠죠. 자, 어떤 대응 관계가 있는지를 보고 아홉째에 필요한 바둑돌이 몇 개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둑돌 3개입니다. 두 번째는 자, 이렇게 3개 원래 있던 데서 여기 대각선 방향하고요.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에 하나씩 더 생겨서 즉 3개가 많아져서 6개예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 번 더 볼게요. 세 번째는요. 여기까지 그림이 두 번째 있는 상황이잖아요. 오른쪽에 그리고 아래쪽에 그리고 대각선 방향으로 해서 3개가 더 많아졌어요. 9개예요. 3개씩 3개씩 많아집니다. 그러면 네 번째는 다시 3개가 많아져서 12개가 될 거고요. 이 순서, 배열 순서에다가 3을 곱한 거랑 같네요. 그쵸, 여러분들? 배열 순서에 3을 곱한 거랑 같더라. 그러면 아홉째에는 배열 순서에다가 3을 곱해서 27, 자, 27개의 바둑돌이 필요하겠죠. 다음 문제는 성냥개비를 쌓아서 탑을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성냥개비가 84개가 사용이 됐다면 그 탑은 몇 층이 될까요? 질문을 했습니다. 첫 번째, 3개의 성냥개비 필요하고요. 2층이 됐습니다. 또 3개가 이렇게 놓였습니다. 6개. 다음은 보이세요? 이렇게 3개 더 놓은 거? 계속 3개씩 더 많아지는 거예요. 3개씩 한 층, 또 여기는 이렇게 쓸 수 있는 3개씩 2층 식으로 쓴다면 6개가 나온 게 3개씩 2층이라서 6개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자는 거죠. 그치? 그 다음에 3개씩 3층. 그래서 9개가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9개인데 3개씩 3층. 그렇다면 84개가 나온 거는 3개씩 도대체 몇 층이 됐기 때문에 84개가 된 것이냐라는 겁니다. 84를 3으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얼마? 28. 28층으로 탑을 쌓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혜진이는요. 지금 같은 유형이죠. 사각형 조각으로 해서 규칙적인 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빈칸에다가 알맞은 식을 써 넣고 배열 순서와 사각형 조각수 사이의 대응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7재에 필요한 사각형 조각은 몇 개가 되는지 살펴보죠. 다음 화면 우리 빈칸 채워볼게요. 처음에 한 개, 순서도 한 개, 조각수도 한 개, 다 1이에요. 그 다음에는 3개 많아졌어요. 1 더하기 3 덧셈식으로 썼고 4개잖아요. 그래서 식 두 번째는 곱셈식으로 2 곱하기 2로 표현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5개가 더 많아졌거든요. 1 더하기 3 더하기, 자, 두 번째에서 5개 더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5 놓은 거고 9개예요. 식으로는 3 곱하기 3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네 번째 한 번 더 해볼까요? 7개 많아졌어요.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이 될 거고, 자, 16개죠. 조각수는 4 곱하기 4로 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 있는 순서를 두 번 곱한 것이 필요한 조각수가 될 겁니다. 자, 문제에서는요. 7재에 필요한 조각수를 묻고 있어요. 7 곱하기 7 얼마? 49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블록을 규칙적으로 놓고 있습니다. 10층까지 쌓는데 필요한 블록은 몇 개가 될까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노인은 층하고 블록 수하고의 대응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죠. 한 층, 1층만 있으면 한 개밖에 없어요. 2층 한 개, 세 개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4개가 됐어요. 3층 한 개, 세 개에다 5개가 많아졌어요. 9개죠. 곱셈식으로도 한번 옆에 써볼까요? 식 1, 식 2처럼 말이야. 2 곱하기 2로 생각할 수 있죠. 얘를. 얘는 3 곱하기 3으로 생각할 수 있죠. 가로를 한 거는 이제 얘랑 구별을 하려고 한 건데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도 있으니 가로 빼고 이렇게 빼고 식을 하나는 덧셈식으로 규칙을 말할 수도 있고 또 곱셈식으로도 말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 위에서도 3번에서도 식 1, 식 2로 해서 이제 푼 것처럼요. 그럼 4층까지만 한번 더 해볼까요? 1, 3, 5 분명히 7개가 더 많아질 거다. 그래서 16개가 될 거고 이거는 4 곱하기 4 해서 또 구할 수도 있는 거다라는 거죠. 10층 10 곱하기 10을 하면 되겠죠. 그치? 10개, 10개 곱해서 100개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